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WCC나 WEA, NCCK에 가입된 교단이나 교회에서 탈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는 한국 교회들이 회개해야 할 큰 범죄이기 때문이고, 많은 분들이 WCC나 WEA, NCCK에 가입한 죄를 회개해야 한다고 여러 매체를 통해서 전했었고 전해왔는데도 아직도 탈퇴하지 않고 있는 교단들과 교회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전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고 또 그 생각을 주셨기 때문에 전하게 되었습니다. WCC나 WEA, NCCK에 대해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나 온라인에 들어가셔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그들의 집단은 배교 집단이자 좌파이며 사탄 마귀 숭배자 단체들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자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를 대신해서 대속물로 죽은 사람도 신도 없습니다. 그런데 WCC, WEA, NCCK에 가입한 목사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묻겠습니다. 가입하기 전에 출석 교인들에게 의견을 물어봤습니까? 그 단체가 어떤 단체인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준 적이 있었습니까? 저와 함께 하신 성령님께서 물어보라셔서 묻는 것입니다. WCC나 WEA나 NCCK의 가입 교단 목회자 여러분들, 목사의 자리를 앉게 하시고 목사의 직분으로 인해 성도들이 내는 헌금으로 생활하게 하고 먹고 살게 하는데 왜 성도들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단독적으로 사탄 마귀를 숭배하는 WCC, WEA나 NCCK에 가입한 것입니까? 제 안에 함께 하신 성령님께서 묻는 것입니다. 사탄 숭배하는 것이 그리 좋으면 너나 가세요. 어리석고 눈이 먼 목사님들, 니들이나 혼자 가서 가입하세요. 왜 성도들까지 그 죄의 공범을 만들고 동참케 하는 것입니까? 왜 눈이 멀고 귀가 먼 목사들 때문에 니네 가족들까지 그 죄의 공범으로 만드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핏값을 요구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었거늘 내 피를 왜 헛되게 하느냐? 사탄 마귀가 너를 위해 십자가를 졌더냐? 어리석은 자들아, 누구 덕에 먹고 살았더냐? 누구 덕에 직분을 가지게 되었더냐? 회개하라, 회개하라고 거듭거듭 전했거늘 돌아오는 자가 몇이더냐? 회개치 않으면 네 죄로 인하여 죽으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목사들의 죄로 인해 그대로 문정권이 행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들에게 묻지 않고 성도들에게 좋다고 거짓말을 하여 WCC나 WEA나 NCCK에 가입했다고 말씀하셨고, 그로 인해 문정권이 거짓말로 속여서 공산화를 시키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공산화를 시키려는 것을 국민들에게 묻고 의견을 들어보지 않고 두 귀를 막고 막무가내로 밀고 가는 것처럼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성도들에게 행했다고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성도들이 깨어나고 그 목회자들에게서 벗어나고 목사직에서 제명시켜야 합니다. 사임을 하게 하든지 쫓아내든지 해서 그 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어리석고 소경인 자들로부터 벗어날지어다. 그들의 죄에 동참하지 말지어다. 제가 잘해왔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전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도 똑같은 인간입니다. 저는 지극히 작은 자이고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믿음을 지키는 자입니다. 여러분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해야 할 책임이 있기에 마지막으로 WCC나 WEA나 NCCK에서 벗어나라고 전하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누가 연하지 아니하겠습니까? 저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체험하였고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복과 저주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해주셨고 예레미야 선지자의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내 입에 내 말을 넣어줄 것이니 내가 하는 말이 곧 내 말이니라고 공중에서 임하신 하나님께서 레마의 말씀으로 약속을 하셨습니다. 요셉에게 꿈을 통해 사명과 앞날의 일들을 보여주셨던 요셉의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꿈을 통해 앞날에 될 일과 제 사명을 보여주셨고 기록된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러 가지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으로 제 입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경고하시기를 WCC, WEA, NCCK 가입한 교단과 교회 목회자들은 돌이키고 회개하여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라고 전하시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목회자들 때문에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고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WCC나 WEA나 NCCK에 가입한 그 교회와 목회자들로부터 벗어나시고 탈출하시기를 바랍니다. 탈출하시고 벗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린 양이 대속물로 죽으셨습니다. 양들이라면 양의 말을 들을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돕는 천사들도 있습니다. 한국교회도 마찬가지로 서로 연합해야 합니다. 개교회 주에서 벗어나시고 서로서로 연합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WCC, WEA, NCCK 가입하는 것은 잘도 하더니 마지막 주말에 교회의 연합을 방해하고 막고 있는 사탄 마귀의 말들은 잘도 듣고 속고 있으니 언제나 제정신을 차리렵니까? 이름 없이 비밀의 장막에서 이 나라와 한국 교회들과 세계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의 종들과 기도 사명자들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건대 계시로 주신 꿈을 토대로 짐작컨대 살아남은 자들이 그리스도의 군대로 세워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눈동자는 훈련받은 성도들 개개인에게 있었습니다. 하나같이 군기가 잡혀 있었고 주님의 지휘 아래 복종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루빨리 벗어나시고 탈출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하시고 들으셔서 감사합니다.